오랜 시간 알고 지낸 친구를 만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괜히 화가 나거나 기분이 언짢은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시간도 많아지고 여유도 생겨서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한 자리를 만들었는데 오히려 마음 불편해지고 부정적인 기운만 받고 돌아서게 되는 경우도 종종 생기죠. 내가 느낀 불편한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고치고 바로 잡을 수 있는 관계의 사람이라면 괜찮겠지만 속이 좁다느니 변했다느니 하면서 싸우려고 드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그만두는 것이 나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모든 정보, 시니어 위즈돔입니다. 오십 대 중반을 지나 육십 대가 되면 대부분 직장에서 퇴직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직장과 관련되었던 사람들보다 개인적으로 인연이 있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돼요. 바쁘던 시절 자주 만나지 못했던 친구를 더 자주 보게 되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은 좋지만 그러다 보면 의외의 점들을 깨닫게 되어 불편하고 언짢은 기분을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해요. 더욱 행복한 노년 생활을 보내기 위해서 오랜 친구라도 꼭 인연 끊어야 할 사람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는 보통 친구들과 큰 차이 없이 비슷비슷하게 사는 경우가 많아서 서로의 가정 환경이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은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친구라도 별 생각 없이 곁에 두는 경우가 많아요. 친구가 무엇인가 자랑을 하더라도 고만고만한 것들이기에 별 생각 없이 넘길 수 있고 경제적이거나 환경적으로 충분히 차이를 메꿀 수 있다고도 생각하기에 기분이 나쁜 경우가 많지 않죠. 하지만 사십 대를 지나 오십 대가 되고 나서도 틈만 나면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친구를 만나면 기분이 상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십 대 이후는 이미 무언가를 이루어 나가는 시기가 지났기에 삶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차이를 인정해야 하는 부분들도 생기는데요. 웃어 넘길 수 없는 정도의 경제적 혹은 사회적 지위의 차이가 있는 경우 자신의 잘난 부분만 자랑하는 친구가 곁에 있으면 그러한 사람들은 자존감만 깎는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끊임없는 재산 자랑과 자식 자랑하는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괜시리 자식에 대한 불만과 아쉬운 마음이 커지기도 하죠. 이러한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보다는 자신이 어떠한 면에서라도 우월함을 보이고 싶은 마음이 큰 사람들이에요. 괜히 친구의 태도를 지적하는 것이 나의 자격지심처럼 비쳐 보일까봐 친구에겐 아무 말도 못하고 나 자신을 자책하거나 아무 죄 없는 배우자, 자식들에게만 화풀이를 하게 되죠. 이러한 친구들은 나의 노년의 삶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서서히 멀리하는 것이 좋아요.
오십 대 이후가 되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고 여성분들은 갱년기가 시작되어 즐겁고 행복한 기분보다는 우울하고 힘든 기분을 느끼는 날이 더 많아지게 돼요. 기분 전환을 위해서 시간을 내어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계속해서 자신의 아픈 이야기나 경제적 상황의 어려움만을 토로한다면 결국 그 자리와 시간으로 인해 나에게 더 부정적이고 안 좋은 에너지만 쌓이게 될 수 있어요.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 자신에게 있었던 좋았던 경험, 즐거웠던 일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면 팔자 좋은 소리 한다느니 그렇게 과소비하다가 나중에 거지처럼 산다느니 하는 식으로 현재를 즐기는 것에도 부정적으로 대응하는 경우가 많아요. 분위기라도 맞추려고 나의 어렵고 힘든 부분 혹은 아픈 곳을 이야기하면 그럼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생색내지 말라는 식으로 모멸감을 주기도 하죠. 이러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이 위로를 받아야 하고 자신이 동정받기를 원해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한 노력도 별로 하지 않고 경제적 상황을 나아지게 하기 위한 고민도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저 자신의 좋지 않은 상황을 이야기하여 기분을 풀려는 의도밖에 없고 안 좋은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도 스트레스가 쌓이고 좋지 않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신경조차 쓰지 않죠. 결국에는 만나는 시간 내내 친구를 위로만 해주다가 부정적인 에너지만 잔뜩 얻고 무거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가게 되죠. 특히 이러한 사람들의 경우 만나는 시간뿐만 아니라 전화로도 비슷한 내용의 부정적인 내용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대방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신경 쓰지 않고 자신과 자신의 가족 주위 사람들에 관련된 부정적인 내용을 몇 시간씩 이야기하기도 해요. 한두 번은 친구가 많이 아픈가 보다 많이 힘든가 보다 하며 걱정도 하고 마음도 쓰이지만 만나는 시간이 반복될 때마다 계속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만나지 않는 것이 나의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 더 나을 수 있어요. 오십 대 이후까지 친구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 친구와의 경제력 차이가 두드러지는 경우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노후 준비를 잘하지 못하였든 직장에서 일찍 퇴직한 후 제대로 된 대처를 하지 못해 갑자기 생활이 어려워졌든 아니면 원래부터 벌이의 차이가 있었든 간에 오십 대 중반 이후가 되면 그 차이는 더 이상 메꾸기 어려운 차이가 되고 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처지를 탓하며 친구를 만나도 당연한 듯 얻어먹고 처지가 나은 친구를 이용만 하려는 친구들이 있어요. 차이가 있어도 어쨌든 경제활동을 하던 삼십 대나 사십 대 때는 어떤 경우라도 대부분 한 사람이 모두 결제를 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진 않죠. 그때까지는 아직까지 자존심도 남아있고 차이를 인정하고 싶지는 않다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오십 대가 넘어가게 되면 오히려 그 차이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오랜 친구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상황이 좋지 않아진 친구가 안타깝고 모임을 부담스러워할까봐 오늘은 내가 살 테니 너는 몸만 오라고 마음 편히 오라고 하며 모임에 나오기를 권유하기도 해요. 하지만 어느 순간 당연한 듯이 무엇이든 내가 내기를 기대하고 밥을 먹고 나도 커피 한 잔 사지 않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느 순간 미안해하는 기색도 사라지고 그저 당연한 듯이 나의 호의를 권리처럼 누리려 하기도 하고요. 친구가 만나자고 해서 시간을 내어 나간 자리에서도 당연하게 내가 계산하기를 바라고 고맙다는 말조차 하지 않는 순간들이 오기도 해요. 그러다 불편한 내색을 하기라도 하면 쪼잔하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자신이 너처럼 여유가 있었으면 그렇게 안 한다는 식으로 면박을 주기도 하죠. 이런 친구들은 매번 사주던 친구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게 된다면 더 이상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판단을 해서 아무리 오래된 친구라도 쉽게 버릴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자신이 어려울 때 배려하고 생각해준 오랜 친구의 호의를 이용만 하고 고마워할 줄도 모른다면 내가 어려울 때는 손 내밀어줄 여유도 애정도 가지고 있지 않은 친구일 확률이 높아요. 오늘 제가 해드린 이야기를 듣고 떠오르는 친구가 있으신가요? 전화벨이 울릴 때 화면에 뜬 친구 이름만 봐도 전화를 받을까 말까 망설이게 되는 친구가 있으신가요? 노년에는 마음이 맞는 새로운 친구를 만나기도 어렵고 어쨌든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우정이기에 내가 조금만 참지 뭐 하고 이러한 관계를 이어가고 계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친구를 배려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십 대 이후의 삶에서는 자신의 행복을 우선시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젊었을 때보다 단조롭고 반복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노년의 시간인 만큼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친구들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긍정적이고 즐거운 영향을 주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 좋아요. 예전과 다르게 오십, 육십 대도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더욱 겸손하고 예의 바르며 서로를 배려하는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요. 단순히 오래된 우정이라고 상처받고 불편한 마음을 참으며 우정을 지속하시지 마시고 끊어야 할 때는 과감하게 끊어내고 자신의 행복을 찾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